열왕기상 21장 말씀 이 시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이 일이 있으니라. 이스라엘 사람 나봇에게 이스르엘의 포도원이 있어 사마리아 왕 아합의 왕궁에서 가깝더니 나봇이 아합에게 말하되 내 조상의 유산을 왕에게 주기를 여호와께서 금하실지리로다 하니, 그의 아내 이세벨이 그에게 나와 이르되 왕의 마음에 무엇을 근심하여 식사를 아니하나이까? 그의 아내 이세벨이 그에게 이르되 왕이 지금 이스라엘 나라를 다스리시니나이까? 일어나 식사를 하시고 마음을 즐겁게 하소서. 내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포도원을 왕께 드리리이다 하고, 그 편지 사연에 이르기를 금식을 선포하고 나봇을 백성 가운데에 높이 앉힌 후에 불량자 두 사람을 그의 앞에 마주 앉히고 그에게 대하여 증거하기를 네가 하나님과 왕을 저주하였다 하게 하고 곧 그를 끌고 나가서 돌로 쳐 죽이리라 하였더라. 아멘. 북이스라엘 왕국의 일곱 번째 왕이자 그 어느 이스라엘 왕보다 더 악한 왕이라는 평가를 받는 아합. 사실 그는 이 단순히 한 나라의 왕으로서의 업적만 보고 놓고 본다면 이 아합이라는 임금은 참으로 이 위대한 왕이었습니다. 그는 건국 아래 내란과 반역이 끊이지 않았던 그 북이스라엘 왕국을 안정시켰고, 또 북쪽의 페니키아와 남쪽의 유다 왕국과 이 결혼 동맹을 맺음으로써 이 북이스라엘을 견고하게 했던 왕입니다. 또 경제적으로 무역을 통해 이 막대한 부를 축적하였죠. 뿐만 아니라 이 군사적으로도 너무나 탁월한 임금이어서 그는 먼 훗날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키는 이 아시리아 제국과 싸워서 이겼던, 또 그의 그 위대한 승리가 기록된 비석이 영국의 대형 박물관에 보관되어 있을 정도로 그는 참으로 위대하고 뛰어난 임금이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이 아합이라는 사람이 그 위대한 업적이 모두 가려질 정도로 그 인간적인 문제가 참으로 많았던 존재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본문은 그 아합 왕의 문제를 한 가지 보여주는 사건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절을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후에 이 일이 있으리라. 이스르엘 사람 나봇에게 이스르엘의 포도원이 있어 사마리아 왕 아합의 왕궁에 가깝더니. 지금 여기서 언급되고 있는 이스르엘 지역, 이 이스르엘은 히브리어로 번역하면 여호와께서 씨를 뿌리신다라는 뜻입니다. 곧 이 이스르엘 지방은 이 곡창지대였다라는 것이죠. 그렇다 보니 이렇게 이스라엘, 이 북이스라엘에게 너무나도 중요한 곡창지대인 만큼 이 아합 왕은 이 지역에 별궁을 지어놓고 그곳에서 한 3달, 4달 그 정도를 이곳에서 머물곤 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아합 왕이 그날도 이 이스라엘에 위치한 별궁에서 머물고 있는데, 그가 어느 날 이 궁궐에서 내다보니 저쪽에 있는 포도원이 너무나도 마음에 든 것입니다. 그가 보기에 이 포도원이 너무나도 탐스러웠던 것이지요. 그래서 이 아합 왕은 그 포도원의 주인을 부릅니다. 그 사람은 나봇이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이 아합 왕은 그 나봇에게 그 땅을 나에게 팔라고 요구하죠. 너가 이 땅을 나에게 넘긴다면 내가 돈을 준다거나 또 다른 땅으로 갚겠다라고 나봇에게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나봇은요, 이러한 아합 왕의 요구를, 제안을 거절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고대 시대에 왕의 제안이 과연 제안일까요? 정말 지금 아합이 나봇에게 제안을 하고 있는 것이겠습니까? 아니죠. 그 시대의 왕의 제안은 곧 명령입니다. 나봇은 지금 왕의 명령을 감히 거절한 것입니다. 그것도 당시에 이 막대한 권력을 휘두르던 정말로 위대한 아합 왕의 명령을 그 앞에서 한마디로 못하겠다라고 거절한 것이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왜 나봇은 감히 아합의 명령을 거절했던 것일까요? 그것도 그냥 내놓으라는 것도 아니고 다른 것으로 갚겠다라는 어찌 보면 정말 관대한 아합 왕의 명령을 말입니다. 분명 나봇도 내가 이렇게 거절하게 되면 저 아합이라는 인물이 나에게 어떤 불이익을 줄 것을 분명히 알고 있었음에도 말입니다. 오늘 말씀 3절을 보시면 우리는 그 이유를 조금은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3절을 보시면 나봇은 아합 왕에게 내 조상의 유산을 왕에게 파는 것을 하나님께서 금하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팔지 말으라고 말씀하셨다라는 것이죠. 자, 이 나봇의 말의 근거는 레위기 25장 23절에 기록된 이 땅에 관한 율법에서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레위기 25장 23절을 보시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너희에게 나누어준 그 땅을 절대로 팔지 말라고, 영원토록 넘기지 말라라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율법으로 삼아 그 땅을 영구히 넘기지 말라라고 말씀하셨던 이유는 그 언약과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맺었던 그 언약과 또 기업의 약속이 확고히 유지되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간에 그 땅을 영원히 사고 파는 것을 금하심으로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언약과 또 내가 너희를 영원히 그 땅에 거하겠다라고 하신 그 말씀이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 가운데 영원토록 남게 하기 위해 하나님께서는 그 땅을, 하나님께서 주신 그 땅을 함부로 팔지 못하게 하셨다라는 것이죠. 나봇은 지금 엄청난 시간이 지났지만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 율법의 약속을 기억합니다. 나봇은 지금 그 하나님의 약속을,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기 위해 아합 왕의 명령을 거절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봇은 세상의 어떤 권력자보다 더 두려워해야 할 분이 누구신지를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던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스라엘의 왕이라는 그 아합이라는 사람은, 이스라엘의 왕인 아합은 하나님이 얼마나 두려운 분이신지 알려고 하지도 않았고, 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던 그 율법의 내용을 까마득하게 잊어버렸던 그런 불성실하고 믿음 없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한편 이러한 나봇의 거절에 말씀에 따르면 아합은 근심하고 답답하여 왕궁으로 돌아갑니다. 쉽게 말해요, 이 근심하고 답답하였다라는 이 표현은 쉽게 말해 지금 아합이 삐졌다라는 것입니다. 이 표현은 보통 이 삐졌다라는 뜻으로 사용된다라고 합니다. 아합이 삐져서 집으로, 그 왕궁으로 돌아갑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그 아합의 모습을 보세요. 삐진 아합은 침상에 누워 밥도 안 먹고 끙끙 앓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위대한 이스라엘의 왕의 모습입니다. 이런 아합의 모습은 마치 쓸데없는 욕심으로 인해 이 고집스럽게 떼를 쓰고 있는, 우리가 저 마트나 그런 곳에서 보게 되면 저 땅에서 막 떼쓰면서 엄마 아빠한테 사달라고 요구하는 그런 어린 아이의 모습을, 철부지 아이의 모습을 연상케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장면에서 아합의 문제를 발견하게 되죠. 바로 만족할 줄 모르는 그의 탐욕, 탐심 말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아합은 정말로 위대한 업적을 세웠던 왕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 위대한 아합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그 포도원 하나, 그 작은 땅 하나 때문에 삐져서 식음을 전폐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그가 법을 거부하고 또 정말 저 방에 짱 박혀 그 방에 삐져서 혼자 땅만 보고 있었는지요. 얼마나 걱정되면 그 여왕 이세벨이 왜 그러시냐고, 아니 도대체 뭐가 문제길래 이렇게 밥을 거부하시냐고 찾아와서 물어볼 정도로 그는 정말로 삐져서 아무것도 안 하고 마치 내가 그냥 죽겠다라는 것처럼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탐욕은, 탐심은 이 정도로 사람을 망가뜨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탐욕, 탐심은 아합에게만 특별히 있는 것은 아니죠. 우리에게도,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이러한 탐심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탐심은 저와 여러분도, 우리도 똑같이 저 아합처럼 망가뜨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성경은요, 끊임없이 이 탐심을 우리의 삶에서 철저하게 없애야만 하는 심각한 죄라고, 하나님께서는 너희는 이 탐심을 멀리하라고 끊임없이 이 성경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이 탐심을, 탐욕을 이겨낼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러한 탐심에서 무너지지 않고 확고한 모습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것일까요? 우리는 앞선 나봇의 모습을 통해 그 답을 유추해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 답은 무엇이겠습니까? 나봇이 아합과는 다르게 가지고 있었던 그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믿음, 하나님을 향한 믿음입니다. 그리고 성도 여러분, 이 믿음이라는 것은요, 언제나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창조주시요 주권자이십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하늘 아버지이십니다. 우리의 아버지이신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를 살피시고 언제나 우리를 보호하시고 언제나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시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우리에게 더 많은 것을 주시는 그런 아버지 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창조주이시며 주권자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갈급함과 부족함을 채워주실 것이라는 그 믿음, 우리의 하늘 아버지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필요를 차고 넘치도록 채워주실 것이라는 그 믿음, 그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 그 믿음이 우리 가운데에 가득할 때 우리는 그 탐심을 이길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바라옵기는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그 굳센 믿음이 언제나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나봇처럼 정말 그 위험한 상황일지라도 정말 그 나봇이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믿음만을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왔던 그 나봇처럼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먼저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충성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탐심을 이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마태복음 6장 32절로 33절의 말씀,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셨던 마태복음 6장 32절에 33절 말씀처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고 하셨던 이 주님의 말씀처럼 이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